My zeal for blood rituals and summoning rites had begun to ebb as each attempt i n t m e n t p r o g r e s n g d e rapid o r e a s slow. I was thinking, I was thinking, I w s t h i i n g I was t h i n was h g a s t i n g I w s n s t h i n n g I was h i n k i g I w a t h i n i n g I w a i n g I n k i n g I was thinking, I was t h i n g I w s s was h a s t i n g I n t h i n a s i n k i g I w w i n g I n k i n g I was thinking, I was thinking, I was thinking, I was t h i w h a t t h i n g I s t h i n t h i n i n g I t h a n k i n g I was thinking, I was thinking, s i n k w a n k i n n k 정찰이안 되네. 어디 있을까요? 제 예상에는... 예상에는 여기... 여기 반대쪽 끝에 있지 않을까... 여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쪽 끝으로 안 가고 여기 밑으로 가보겠습니다. 가운데로... 정찰이 뜨길 바라면서... 책은 그냥 무시해요. <laughs> 아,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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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짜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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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보스가 바로 옆에 있었다더니 한치는 않겠죠? 그럴리 없겠지? 자이 파티 기본적으로 뭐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어 뭐야 왜 이렇게 해? 뭐 한방이 죽어 <laughs> 당황스럽게 아직 공격력이 되게 높은 것 같은데 공격력 버프 같은 걸 받고 있나봐요 아뭐 받고 있네 어 뭐야 <laughs> 야, 야 우리 애들 장난 아닌데 <laughs> 어 뭐야 야 당황스럽다 방어력은 아, 모르겠지만 공평도은 엄청나. 보스도 그냥 완전 엄청 때려잡을 수 있겠어요. r i n 이제 한번 갑니다. 아, 좋다. 공격력 화끈하다. 이건 뭐였지? 재단? <laughs> 해고 재단인데 뭘까요? 만져볼까? 아, 뭐야? 아, 뭔가 기벽을 준것 같은데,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요. 아, 왜 이렇게 붙임이나 오늘 약을 먹었는데, 어, 이거 뭔지 알아? 이거 약초였나? 붕대인가? 아, 붕대. <놀람> 밥 이나 밥 먹자. <laughs> 책은뭐 지? 무시... <laughs> 책이 되게 너무, 너무 자주 나온다. 책이. 특히 저게 완전하게 랜덤이라 별로거든요. 제가 느끼기에 너무 자주 나와요. 근데. In radiance, may we find victory. 아 이놈들. 확하필이 놈들이야. 제일 짜증 나는 놈들. D.H. 몹들이죠. 아 목소리 너무 싫어. 오케이 Unforeseen. Unforeseen. Okay. 좋아요 놈들은 그냥 <laughs> 최대한 빠르게 잡는게 좋은거 같아요 오 되게 많이 준다 일찍 버려 이지랑 요거 버리고 요거 유물 챙기겠습니다. 유물이 훨씬 중요하거든요. 내가 오리지널 할 때도 이 보스는 제대로 뭔지 몰랐는데. 어, 여깄다. 보스전. 보스전이고. 여기서 야영합시다. 그냥. 아무먼트의 휴식, 한 번의 휴식, 한 번의 휴식, 한 번의 휴식, 한 번의 휴식, 자 버프 걸었어요. 그 다음에 3 남았는데, 이거다. 이거다. 축복 걸자. 축복을 얘한테 걸자. 됐어. 완벽해. 완벽해. 깔끔하게 다 썼다.

앞쪽 도트리가 공격을 다 때려박습니다 음, 기절 걸리나? 좋다 기절 한번 걸었다 와 나이스 아야 저거 괜찮네 <laughs> 야, 저, 오 나이스 치명타 오케이 야 좋아 좋아 가자 가자 <laughs> 야, 좋아 넌 죽었다 이마 엄청 잘 쳤어. A predator is often blind to its own peril. 자, 시 약한 주제. 자, 보스전까지 바로 갑니다. 책이야? 아 책이 너무 자주 나와 보스는 어떤 놈이지? 이 보스는 이 오리지널... 오 뭐, 뭐야 이상하게 생겼다 어 뭐야 어 완전 징그럽게 생겼어 이거 뭐 어디 때려야 돼? <laughs> 이거 뭐 어디 때려야 돼요? 다, 다, 백인 건가? 전체가 이제 하나의 핀가 이거 뭐지, 이거, 어, 이놈들? 뭐야, 이거. 공격을 다맞잖아 <laughs> 야, 이렇게 되면, 잠깐만, 잠깐만. 넌 죽었어. 어, 저 뒤에는 죽겠는데? 어, 어, 야, 힐도 하네? 보 쓰는거지? 이게 근데 보스라기보단 약간 샌드백 느낌인데 <laughs> 뭐 뭐냐 <laughs> 뭐냐 이거 <laughs> 이상하다 이보스란 느낌이 안드는데 거의 샌드백 수준 <laughs> 보스라기보단 약간 샌드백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단, 일단 잡겠습니다 빠르게 <laughs> f a s t a t i n 맞는 것도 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아. 앞에 놈이 대장이 있나? 뭐지? 뭐가 계속 바뀌는데? 이놈한테도 보자. 아, 이놈한테도 꽤 안걸리네 상태이상도 다 걸리고 <laughs> 얘뭐 얘, 얘 약간 얘, 이거 약간 완전 허접인데 <laughs> 가뜩이나 지금 나 공격력도 좋은데 <laughs> 이건 맷집좀 허접이야. 보스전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어, 이상한 공격을 하네? Its destruction s a small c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. 아, 이거 속도가 떨어지는. <laughs> 버리자. 아니면 자, 일단 여유도 좀 있으니까 정차해 되면은 일단 저 챙길 거 있으면 챙기고 없어. 어, 저 보물방까지 가야 되겠다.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. Such blockages are unsurprising. These tunnels predate even the earliest settlers. oh that's nice. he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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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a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어 뭐야? 시멘터 걸렸어. Destroyed. A trifling victory, but a victory n o n t h e l e s s 그 문장 저 챙깁까? 뭐 버릴까? 명석별 같은데. 이거 버리고 문장 챙깁시다. The match is struck. 이건 뭐지? A blazing star is born. 성순가? 개물의 바위. 성수가 없는데. 그냥 만져도 되나? 아, 그냥 만지면 안 돼. 아. 아이 <laughs> 스트레스 오시 아, 만지지 말 걸. 아, 개리 만졌어. w a y is lit. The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아, 만지지 않는 건데. 아, 씨. 괜히 잘 깨놓고서 스트레스만 받았네요. 아, 아안 돼. 안 돼! 스트레스 기술! 아이, 쓰레기 같은 놈이! 어어, 딴 사람 피했나? 좋아요. 나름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맞아. 피했네. 여기서 노상왕도가 가장 공격력이 센것 같아요. 역병이서도 괜찮고요. 어, 좋아, 학네. 375원짜리 버리고, 이거 7 5원짜리 챙긴다. 아, 뭐야. 그리고 열어봅시다. 아, 키력 6개나 얻었네! <laughs> 이거 뭔지? 이거. 챙겨. 250원 챙겨 가고 싶은데. 이거 버려. 군데버리고번대 버리고 이거 챙기고 끝내겠습니다. 여기서 왔죠? 아, 정찰이 또 되잖아. 뭐 좋은 거 있나? 아, 좋은 거 별로 없어. 이쪽으로 가서 유물 한개 챙기자. 좋은 거야될 텐데. 아, 책이야. 아, 씨. 아 쓰레기 <laughs> 저저 저쪽, 저쪽 끝에 가, 끝에 가볼까 유물 두 개가 있는데 여기로 가보자 유물이 두개 있거든요 어 이거 뭐였지 아 약초 버프였다. <laughs> 아니, 지금 전투 다 끝나고 끝나기 직전데 버프를 줘서 뭐 해? 음식도 되게 많이 남았네. 보니까. 아 이거 하나 힌트 있잖아 아, 들어가자. 다 괜찮았는데 하나 그 재단 재단 억지로 만진게 그게 좀 실수였네요 아 제발 안좋은거 생길까 거아 얘네도 어땠어 이제 얘네들일 안할거 아니야 아 이런 젠장 도박꾼 아 도박꾼은 괜찮아 몽거리기쓸 필요 없는데 도박을 안하면 <laughs> 안 하면 되거든요 도박꾼은. 아 근접 기술 피해량 마이너스 5 이게 근접 기술 은근히 쓰는데. 뭐 없애줄까? 아 도벽. 아 이건 무조건 치료해야 돼. 아 도벽. 도벽은 무조건. 무조건 치료해야 됩니다. 아 젠장.